Started slow, like a tree grows out in the open. These things don't grow overnight's long and get old in the morning. Nothing more can make it speed up. Nights are long and the day's getting shorter. Hold her close, father to your daughters, 'cause all things that grow slow.
오랜만에 하루 브이로그를 찍어보려고 카메라를 켜봅니다. 오늘은 운동을 갔다가 조카를 봐주는 날이라서 언니네 집에 가서 조카를 봐줘야 됩니다. 제가 어제 제주도에서 돌아왔는데 졸려요. 계속 제주도에서 일찍 일어나가지고 막 조카랑 같이 자면 8시에도 계속 일어나거든요. 조카가 8시에 일어나가지고. 그래서 굉장히 피곤합니다. 오늘은 운동 가야 돼가지고 또 제가 요즘 아침마다 발라주고 있는 제품이 있는데 그걸 좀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제가 진짜 아침에 정말 많이 붓는 스타일이거든요. 눈도 많이 붓고 그래서 저녁에 잘 못 먹어요. 저녁에 좀 먹으면 엄청 부어가지고. 근데 제가 침대 옆을 보시면 근데 여기 이 친구 아주 조그만 귀여운 친구가 있죠. 이거는 디어클레어스 제품인데 제가 디어클레어스 제품을 되게 좋아한단 말이에요. 성분도 괜찮고 그래가지고. 근데 이건 아이 어웨이크닝 젤인데 팥 추출물이랑 다양한 펩타이드 성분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눈 붓기 완화랑 눈가 피부를 좀 깨워주는 느낌? 약간 쿨링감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발라줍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보통 바로 막 일어나진 않잖아요. 뒹굴뒹굴 거리잖아요. 그때 발라주고 일어난단 말이에요. 약간 쿨링감이 있어요. 그래서 되게 아침에 막 일어나기 힘들 때 이거 발라주면 뭔가 눈이 딱 깨워지는 느낌? 제형도 반투명 약간 젤, 딱 그 젤 느낌이라서 얇으면서 되게 가벼우면서 수분감도 있고 그러면서 이렇게 마사지까지 같이 해줍니다. 여기 눈썹 뼈 부분 이렇게 마사지를 해주면 눈에 붓기가 좀 빨리 빠져요. 이렇게 눈 밑에도 꾹, 꾹. 이것도 이거지만 이거를 발라주고 또 효과를 두 배로 주기 위해 단호박차를 같이 마셔주거든요. 팥이랑 단호박차가 있어요. 제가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지금은 침대에서 일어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근데 확실히 이거 하고 차까지 마셔주면 붓기가 빨리 빠지는 느낌이 들어요. 이거는 눈이지만 그 차는 약간 얼굴 전체적인 붓기를 빼주는 느낌? 저는 이거를 이렇게 일어나자마자 해주고 화장 전에 한 번 더 발라줘요. 스킨케어 해줄 때.
안녕. 저는 지금 운동을 갔다 와서 지금 만두를 찌고 있거든요. 제가 요즘 냉동 만두에 너무 빠져가지고 그 쿠캣 만두 있잖아요. 그거에 너무 빠져가지고 쿠캣을 지금 사천 마라 만두? 교자? 그거를 지금 찜기에다가 해서 하고 있습니다. 지금 1시 반인데 원래 한 1시 50분쯤에 택시를 타고 가려고 했거든요. 또 어떻게 될지 몇 시에 가야 될지 모르겠어요. 서둘러서 가야 할 것 같습니다. 옷을 좀 갈아입고 메이크업 조금 하고 그러고 나갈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 드디어 구매를 했습니다, 여러분. 아이맥을 샀어요, 여러분. 맥북을 먼저 썼어가지고 트랙패드에 손이 익어가지고 이게 좀 필요할 것 같아서 이거를 구매를 했고, 이거는 원래 있던 거. 이 소리가 너무 좋아. 이따가 만두 먹을 때 잠깐 찍고 안녕. 어제 주문을 했는데 이번 신상이 너무 귀엽더라고요. 약간 봄 신상인 것 같은데 바지도 되게 얇아요. 그리고 이 코듀로이 색깔 보이시나요, 지금? 이 두 개 색깔이 너무 예뻐가지고 이거 한번 구매해봤거든요. 약간 잠옷 같은 느낌이지만 이게 하늘색이고 검정색 깅엄 체크 같이. 이 치마를 한번 뜯어볼까요? 대박. 이 영롱한 색감, 자개 느낌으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 코듀로이 색깔이 진짜 너무 예쁘네. 제가 좋아하는 이 단추. 색깔이 너무 예쁜데? 봄에 딱 입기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생긴 치마예요. 색깔이 짱 귀엽죠? 곧 패션 영상에서도 보여드릴게요. 만두가 다 되었어요. 지금 만두를 좀 많이 해가지고 이 작은 그릇에 낑겨 넣었는데 마라 냄새가 아주 풀풀 납니다. 간장이랑 매워. 매워. 조카를 보려면 필요한 카페인. 저는 여기서 스쿨버스를 기다려봅니다. 알아서 벗겨줄게. 자. 가자. <laughs>
봐봐. 헉, 맞네.
이쪽은 안 왔잖아.
아, 또 없어 이제? 아, 있는데?
어디?
저기.
이건 아니야.
아, 그거 아니야? <laughs> 아, 그거 아니네. 괜찮아, 이렇게도 멋있어.
아, 안 멋있어.
다 하고 싶어?
응.
모자라는구나. 이거 봐. 우리 네모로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한번 해볼까?
나도.
네모로?
우와!
어? 어? 뭔가 되는데? 어?
뭔가 돼!
뭔가 되는데? 해봐.
뭔가 돼!
오, 멋있는 게 됐는데? 오!
알아? 나쁜 일도 알고 코코도 알아?
응, 알지.
알아?
응.
모르는 줄 알았어.
<laughs> 모르는 줄.
일단 모르지.
엘사 알지.
안녕 알지.
엄마 알아. 아이고야.
짜짜짜짜.
오, 지붕이다. 지붕이다, 지붕. 지붕이다, 지붕.
더 멋있는 거 없을까? 어, 이거 어때?
뭐?
이거 없잖아. 어때? 좋은 방법이지?
응.
짜잔.
<gasps> 우와. 그래서 이렇게 보면 귀 같아, 귀.
어떻게?
날개인가? 이게 날개. 슉슉 날개.
맞아.
슝슝슝.
아, 무슨 생각을 해? 응.
괜찮아, 아니야. 괜찮아. 미안해.
괜찮아.
미안해.
엄청 괜찮아. 다시 만들면 되지.
<laughs> 미안해.
괜찮아. 다시 만들면 되지.
<laughs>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어머. Oh my God. 시작. 나온다.
응?
응? <laughs> 뭐해?
엄마 아빠 떠났잖아.
응, 맞아.
일단은 혼자 나왔잖아.
맞아, 안나랑.
맞아, 안 나와.
슬프겠다.
그래. 슬프겠다. 편님 파워. 다 큰 거지.
어, 다 큰. <laughs>
왜 안 돼? 왜 이렇게 안 되지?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
사랑하는 생일 축하합니다. 그래서 뭐 사줄 거야, 명진이?
그럼 기대졌어.
어? 진해 사주고 싶어? 얘서 갖고 있는 거 이거?
애지.
응. 진해 너무 징그러워.
안 징그러워. 밟으지 마.
알았어, 알았어.
엄마가 이거 빼줘.
아, 미안해.
이거 빼라고. 좀 못 피할까? 미끄러?
그래.
이렇게만 하자.
그래.
애들이 무서울 수도 있어.
아, 애들이 무서워할 수도 있어?
맞아. 그럼 쭉 타게 하자.
응.
이거 이모 사준 거 알아?
맞아, 이모가 사준 거지.
어.
응.
짜잔. 까까까 소리.
<laughs>
내가 앵무새로 만들어줄까?
그래. 바나나.
자, 하나, 차차, 지랄랄랄랄라, 차차.
기르면 긴긴 차라차차차. 뭐.
먹은
으라차차차.
할아버지도 할머니도 모두 모두 모여라.
바나나 차차.
바나나 차차, 바나나 차차, 차차, 차차.
안녕, 예서.
안녕해, 이모.
응.
안녕, 김예사 이모.
안녕, 예서. 예서, 안녕. 안녕. 예서 맨발로 나오지 마.
엄마.
오늘은 브이로그 찍는 날이거든.
안녕하세요. 내 목소리 나오는 거야?
응.
잉화 바보.
존나. 짠. 완전 옛날 치킨이다. 이 그릇 갬성 어떡할 거야?
아리야.
안내 종료해줘. 여기가 좋아. 언덕을 건너보자. 맨날 이것만 먹는 것 같아. 근데 이게 짱이야. 이것만 한 게 없어. 여러분, 제가 유칼립투스를 키우는데 <laughs> 제주도 갔다 왔더니 애들이 이렇게 시들어 있어요. 얘네가 물을 엄청 많이 먹는데 제 방이 진짜 건조하기도 하고 이 물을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주거든요. 물을 정말 많이 먹어가지고 근데 얘네가 지금 이렇지만 물을 좀 먹고 나면 또 바짝 살아나거든요. 그래서 지금 조금 심각해가지고 빨리 물을 주어야 될 것 같습니다. 물을 한번 주러 가봅시다. 물 빠질 때까지 욕실에다 좀 둘게요. 유칼립투스가 다 살아났어요, 여러분. 다시 쌩쌩해졌습니다. 신기해, 진짜. 안녕. 저는 지금 씻고 나왔고 이제 저녁 스킨케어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오랜만에 보여드리는 나이트 스킨케어 루틴입니다. 단 첫 번째로 제가 정말 항상 발라주는 코스알엑스 모이스처 패드. 원래는 그 카밍 패드인가? 그거를 써줬었는데 그거 다 써가지고 집에 있던 모이스처 패드를 써주고 있거든요. 진짜 이거만한 게 없는 것 같아요. 너무 편하고 화장 솜도 안 사도 되고 요거 선물로 이번에 요거를 받았거든요. 요 빨간 쌀 진액 스킨 선물 받았는데 요거 요즘 되게 잘 쓰고 있어요. 제가 원래 한율 그 비슷하게 생긴 애가 있거든요. 핑크색인데 그것도 그거를 옛날에 되게 잘 썼어요. 이것도 되게 좋더라고요. 완전 건성분들한테 딱 추천드리는 그런 스킨이에요.
묽은 그런 스킨이 아니고 되게 쫀쫀해지거든요, 피부가. 손에다가 덜어서 이렇게 쓸어주는 것보다는 그냥 손에다가 바로 덜어서 찹찹찹 해주면 살짝 점성이 있는 스타일이라서 그 에센스처럼 발라주는 게 좋더라고요. 이게 워낙 영양감이 좀 있어가지고 이거 해줄 때는 얘 해줄 때도 있고 안 해줄 때도 있거든요. 얘는 거의 지금 다 써가고 있어요. 이렇게 해서 요만큼 남았는데 거의 다 썼습니다. 그래도 발라줄게요. 속건조 잡아주고 가벼운 수분 앰플로는 얘가 짱인 것 같아요. 이렇게 해주고 저는 요즘 요거 정말 잘 쓰거든요. 요거는 피몽쉐 제품인데 이것도 선물 받아서 처음 사용해보게 된 제품이거든요. 마라쿠자 C 세럼인데 요게 딱 봤을 때 전 당연히 이게 오일인 줄 알았거든요. 근데 세럼이라고 되어 있더라고요. 근데 저는 오일처럼 손에다가 딱 세 방울만 덜어가지고 이렇게 비벼서 진짜 오일처럼 발라줘요. 근데 사실 처음에 이거를 썼을 때 냄새가 패션 후르츠 그 시큼한 냄새 있잖아요. 그 냄새가 나거든요. 그래서 처음에 약간 좀 살짝 거부감이 들었었는데 이게 바르다 보니까 익숙해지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냄새가 빨리 날아가가지고 오일 같은 세럼이라 가지고 이 전 단계에 좀 수분감이 있는 제품을 발라주고 막을 씌워주는 느낌으로 이거를 발라주면 좋더라고요. 매일 요즘 발라주고 있어요. 그리고 크림은 제가 항상 해주는 라네즈 시카 슬리핑 팩 발라줄게요. 매일 저녁에 발라주는 크림이에요. 슬리핑 팩이지만 저는 크림 용도로 발라줘가지고 그냥 여기도 뭐가 나서 패치를 붙여놓은 상태거든요. 너무 졸리지만 저는 편집을 해야 합니다. 이게 이렇게 저의 나이트 스킨케어 루틴이었고요. 편집을 조금 하다가 잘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좀 할 게 많아가지고 편집을 일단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저는 그럼 이제 편집을 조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졸려.
배워라 빌라소메 가마운 팩 the way come on the way to the bunny seven
Wish.
with you the way so you wanna be the soulmate come on pay the animal come out with the way Yeah, yeah, yeah.